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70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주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골로새서 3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 새번역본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 주심을 받았으면 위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십시오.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은 땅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지 말고 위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은 이미 죽었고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여러분도 그분과 함께 영광에 싸여 나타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교회와 신앙을 생각할 때 우리가 정말 건강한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지표가 있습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교회는 요즘 한국 교회는 요즘이 아니라 원래 그랬습니다만 언제나 한국 교회가 생각하는 건 숫자입니다. 성도가 몇 명 왔는지, 전도가 몇 명 됐는지, 교회 자산은 그리고 헌금의 보유는 얼마나 됐는지 측정합니다. 예전에 제가 교회학교 전도사, 교육전도사 할 때 이제 주일에 모든 순서 <laughs> 끝나면 교육자들이 모여서 이제 회의를 합니다. 근데 그 회의에 그 결론은 그 내용은 항상 똑같습니다. 제가 그 교육자회 서기를 맡고 있었는데요. 한 10분에 걸쳐서 모든 기관, 모든 단체들의 그 출석 숫자를 쭉 그 통계를 이렇게 <laughs> 보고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담임 목사님이 공대에 나오신 분이라 앉아서 들으시면서 그걸로 축축축축축 그래프를 그리세요. 놀라운 사실은요, 그 전주 통계를 이분은 완전히 외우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목사님 그거 어떻게 외우십니까? 그랬더니 새벽마다 그 통계를 보고 열심히 기도하신다고요.
그래가지고 딱딱 어떻게 하시면 제가 통계 쭉 읽어나가면 그러면 다른 부목사님들이 저한테 한전도사 이왕이면 숨 쉬지 말고 그냥 막 읽어. 잘 안 들리게 그냥 막 읽어. 막 이렇게 읽어도요. 얼마나 이분이 그 숫자에 민감하신지 다 기억하셔가지고 탁탁탁 그래프로 찍으셔가지고 전주와 이번 주를 딱 비교를 해내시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어떤 부서는 혼나고 어떤 부서는 칭찬을 받고 그런 게 있어요. 물론 그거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이제 많은 성도들이 와서 예배드리고 하면 그것도 은혜잖아요. 그런데 그게 과연 건강하고 좋은 교회일까요? 또 오늘 우리 신앙도 직분이 올라가면 그게 맞을까요? 여러분, 교회와 신앙을 평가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은 변화입니다. 사람이 내 삶이 어떻게 바뀌었냐라는 것입니다. 정말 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소설 중에 막심 고리끼가 쓴 어머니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이 러시아, 제정 러시아 시대에 쓰여진 겁니다. 또 러시아가 그 당시만 해도 지금도 별다를 바는 없습니다만 예수님 믿는 국가죠. 러시아 정교회가 국교거든요. 왜 묘한 거는 안 믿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요즘 이렇게 들어요. 근데 그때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교회 이름으로 노동자들을 탄압하고 가난한 이들을 이렇게 억밟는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층민들 중에 조금 머리 좋은 친구들은 안 믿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 공장 노동자인 아들이 매일같이 술 먹고 도박하고 하던 그런 정말 남편품 같은 아들이 삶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어머니가 보니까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피고 이상한 데 안 가고 싸움질도 안 하고 일 딱 끝나고 오면 싹 깨끗하게 씻고 책을 읽고 글을 쓰고 사람들에게 좋은 이야기를 해주고 이렇게 바뀌어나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봤더니 아들이 뭐 하냐면 프롤레타리아 혁명, 다시 말해서 우리식 표현으로 얘기하면 빨갱이의 길에 들어선 것이죠. 그래서 아들이 나중에 파업 주도하다가 감옥에 갇히자 놀라운 사실은 그걸 보고 어머니가 변화를 받아서 그 아들이 했던 일을 글자 하나 보지 못하던 어머니가 아들이 하던 일을 대신 물려받아서 하게 되는 이야기. 물론 글을 쓸 수는 없습니다만 면에 가서 치마 속에다가 속옷 속에다가 아들이 감옥 안에서 이렇게 쓴 글을 가져다가 바깥 사람들이 연결해주는 그런 일을 하는 걸로 변화된 이야기. 이게 막심 고리끼의 어머니라는 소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소설을 읽으면서 저는 정말 마음이 되게 아팠거든요. 왜냐하면 예수 믿는 국가인데 공산주의 사상으로 인해서 삶이 바뀌고 어머니가 그걸 보고 이것이 진리가 아니겠느냐? 어찌 보면 그 당시 러시아 시대의 카톨릭 그리스 정교회에 대한 어떻게 보면 이 막심 고리끼가 하나의 날카로운 질책을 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근데 막심 고리끼가 정확하게 짚은 건 사실입니다. 무엇입니까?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변화입니다. 내 삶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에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10절부터 12절입니다. 그러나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인 것은 사라집니다. 내가 어릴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았습니다. 그러나 어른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거울로 형상을 보듯 희미하게 보이지만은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마주하여 볼 것입니다. 지금은 내가 부분밖에 알지 못하지만은 그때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아신 것과 같이 내가 온전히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자꾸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과 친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면서 내 모습이 바뀌어나간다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삶이 예수님처럼 되는 것, 이것이 참된 변화고 바른 신앙이고 이것이 바른 교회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나중에 후대에 다시 골로새서를 쓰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살려주심을 받았다라면 이제는 위의 것 추구하자라는 것입니다. 믿기 전과 믿기 후가 달라야 되지 않겠냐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었는데, 예수 믿어서 영생의 기쁨 얻었는데 복음의 기쁜 소식 받았으면, 그 은혜 받았으면 이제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던 삶과는 뭐가 좀 달라야 되지 않겠냐라는 것입니다. 아니, 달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땅에서 언제나 물질, 먹는 것, 내 삶의 안정, 여러 가지 내 육체적인 필요함들만 추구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위에 있는 것을 추구하는 것, 이것이 바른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요, 그리스도의 통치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아 계시다라고 1절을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을 통치하시는 그 통치, 주님의 뜻에 대한 갈망, 그것이 오늘 우리의 신앙의 바른 목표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요, 이제는 좀 바뀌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땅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지 말고 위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십시오. 아멘. 언제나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듯이요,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예수 믿기 전까지, 정말 성령 안에서 우리가 거듭나기 전까지요, 살아왔듯이 우리의 물질, 우리의 소욕, 그것에 이끌려서 영향받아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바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뀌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께서 오늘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 속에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어렸을 때, 아기였을 때 목표는요, 부모님들의 마음은요, 내 아이가 열 손가락 다 있고 열 발가락 다 있으면 감사합니다. 아이가 울음을 크게 힘있게 울기 시작하면 감사합니다. 또 조금 자라면요, 아기가 화장실 변 잘 보는 거 보면 되게 감사해요. 잘 먹고 꿀꺽꿀꺽 먹고 잘 자면 그렇게 예뻐요. 그것만으로도 고마워요. 2살, 3살 되면요, 아이가 제때 되면 거는 거 보면 참 그게 감사하고 예쁘고 건강합니다. 아이가 유치원 가기 시작하고 학교 가면요, 성적과는 무관하게 그래도 학교 가자 그러면 가방 메고 잘 다녀오겠습니다 하면서 막 뛰어가면요, 그게 그렇게 예쁘고 그게 또 감사하죠. 그런데요, 스물 몇 살, 30살, 30, 40이 되었는데 여전히 먹는 것에 기뻐하고 여전히 그냥 해맑기만 한다라면 그 건강한 삶 아니죠. 오늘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러한 것은요, 우리의 어떤 삶을 위해 필요한 것을 위해서 하는 것은 그것이 나쁜 건 아닙니다. 이제는 좀 단계가 지나가야 하지 않겠냐는 겁니다. 군대도 그렇잖아요. 이등병 때는요, 자기 몸 하나 건사하지 못해서 그냥 잘만 쫓아다니면 그거 잘하는 아주 똑똑한 이등병입니다. 일병은요, 남의 일은 몰라도 자기 일이라도 잘하면 그게 일병이고 그게 똑똑한 일병입니다. 상병 되면요, 자기 밑에 좀 책임질 줄 알면 그게 상병인 거고요. 병장이면요, 병장답게 하는 거고요. 장교면 장교의 그 역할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새롭게 되었다라면 예전의 모습 그대로 우리가 먹고 입고 쓰는 것, 우리의 삶을 영위하고 움직여가는 것, 이건 기본이어야 합니다. 이것에 절절절 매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세상 일에 매여서 그것에 대한 불안함, 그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영향받아서 조금 안 좋아지면 우울해지고 조금 좋아지면 해거리고 조금 불안해지기 시작하면은요, 막 안달나는 그런 조급한 마음, 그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이 이제는 졸업해야 합니다. 초등학교 이미 졸업했는데 여전히 발걸음은 초등학교로 향하고 있고요. 초등학교 교실 그리워하고 있다라면, 이제 고등학생 되었는데 아직도 초등학교 교실에 매여 있다라면 그 신앙은 깨어난 신앙은 아닙니다. 이제는요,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3절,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죽었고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여러분도 그분과 함께 영광에 쌓여 나타날 것입니다. 아멘.
바울은요, 1절에 우리가 살아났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3절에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미 죽었고. 아니, 살아났다면서요. 여기서 이미 죽었다는 건요, 우리의 예전 모습입니다. 예전에 세상에 영향받아서 세상의 그 환경, 영향에 되어지는 일에 몸 끌려서 이리저리 끌려다니도 오늘 우리는 죽었습니다. 예수 믿는다라는 것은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성령과 함께 사는 사람은 세상에 끌려가 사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다스리는 사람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내 삶 다스려야 합니다. 다스린다라는 건요, 언제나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다 참으로 진정한 다스림은요, 나쁜 것도 잘 받아들여서 잘 소화해내는 것입니다. 때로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라면 그것을 잘 정리해서 영향받지 않도록 그 통제력을 발휘하는 것이 다스림입니다. 좋은 것이라면요, 더 성장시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일은 어디에서 시작합니까? 예전에 그 영향받던 우리는 이미 없어졌습니다. 오늘 우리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이 모습을 찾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내 모습, 내 성품, 내 능력, 내가 있어야 될 삶의 모습들, 그 모든 것들을요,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서 찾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찾았다라면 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으로 눈 떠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될 때 4절은 얘기하죠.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에 쌓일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그것이 눈 뜨는 일에서 시작합니다. 저는 6시간의 수술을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마취됐다 눈 떠는데요. 마취되는 거는 하나 둘 하니까 벌써 마취됐는데 눈 뜨는 건 정말 힘들었습니다. 귀는 들리는데 눈은 뜨고 싶은데 안 떠져요. 그러니까 옆에 자꾸 그 모든 그 간호사들이요, 뭐 눈 뜨세요, 힘 주세요. 한 5분, 10분 그 과정을 통해서 나중에 되니까 눈이 탁 떠지더라고요. 여러분, 영적인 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눈을 떠야겠다라는 의지, 그 마음, 그 믿음이 있을 때요, 나는 눈을 떠야 한다라는 그 소망, 그 간절함이 있을 때 비로소 영적인 눈은 떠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는요, 우리가 성령과 민감한 사람이 돼야 됩니다. 성령의 이끄심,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들, 그 속에 관심 갖고 우리가 그 속을 집중하며 느끼며 살아갈 때 처음에는 어렵죠. 그러나 이것이 자꾸 생활이 되고 습관이 되고 인격이 되고 성품이 되어지면 그것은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그렇게 성령에 이끌리는 것에 집중하며 살아갈 때 오늘 우리의 생명이 감추어져 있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던 그 생명이 다시 찾아질 것이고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에 쌓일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벗어나야 할 것 같습니다. 언제까지 이 전기 문제에, 이 미얀마 환경에 매여서 절절절 거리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총 안에서 다스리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과 함께 성령의 이끄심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요, 기도하며 우리의 담겨져 있고 감춰져 있던 하나님의 그 형상들, 그 성품들, 오늘 우리의 능력들을 찾아나가는, 그리고 그 찾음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 누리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내 삶을 다스려 살아가나가는 복된 주님의 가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믿고 고백하였고 성령으로 충만함 받았사오니 이제 이전 일은 지나갔으니 새 것 되어진 모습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신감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자신감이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이 깨달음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을 하나님 집중하여 보게 하여 주시고 끊임없이 하나님 안에서 거듭나고 새롭게 된 우리의 형상, 우리의 모습을 깨달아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의 권세 주셨고 하늘의 권세 주셨사오니 이제 그 믿음과 그 권세를 가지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가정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은총을 만들어 이웃을 복되게 하는 믿음의 가족들, 믿음의 일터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